안녕하세요. 7080 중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표현은 나는 하얀 장미를 좋아해 입니다. 본격적인 수업을 하기 전에 짤막한 문장 몇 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눈이 크다, 머리카락이 길다, 키가 크다, 손이 하얗다. 네, 이 네 개의 짤막한 문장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눈이 크다라는 표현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네, 눈 뭐였죠? 眼睛很大,眼睛很大. 그렇죠? 네, 눈, 眼睛, 眼睛이었고요. 네, 크다. 그냥 따 해주면 안 되고, 네, 매우라는 의미의 很을 넣어서, 네, 很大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겠지요. 네, 눈이 커요. 眼睛很大,眼睛很大. 머리카락이 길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되어질까요? 네, 머리카락 뭐였죠? 头发很长,头发很长이라고 해줘야겠지요. 네, 머리카락 头发,头发이고요. 길다, 네, 매우 길다, 很长,很长 이렇게 되지요. 네, 머리카락이 길어요. 头发很长,头发很长. 다음으로 키가 크다. 네, 키, 크다. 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个子很高,个子很高. 그렇죠. 키, 个子, 个子였고요. 네, 크다. 큰 대자가 아니죠. 네, 키가 크다는 거는 높이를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高를 사용을 해줘야 되죠. 네, 키가 커요. 个子很高,个子很高. 손이 하얗다. 네, 손 하얗다 표현 만들어지시나요? 手很白,手很白. 그렇죠. 손, 手, 手. 네, 하얗다. 흰 백자 白이니까 네, 很白,很白라고 표현을 만들어줄 수 있지요. 네, 손이 하얘요. 手很白,手很白.
오늘 배워보려는 표현은 앞서 만들었던 문장들을 가지고 살짝 변환을 시켜서 커다란 눈, 길고 긴 머리카락, 커다란 키, 새하얀 손, 네, 요런 표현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커다란 눈이라는 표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크다, 크다라는 단어 그리고 눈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요. 네, 그런데 큰 눈이라고 표현을 해주고 싶어요. 어떻게 되어질까요? 大大的眼睛,大大的眼睛이라고 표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大大,大大. 네, 큰 대자가 두 번이나 나와져 있네요. 물론 한 번만 사용을 해도 표현은 만들어집니다. 그럼에도 지금 두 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的, 的가 나와서 네, 크다라는 말을 큰이라고 네, 표현을 만들어주게 되는 거지요. 큰 눈, 眼睛,眼睛, 네, 大大的眼睛이라는 표현이 만들어졌어요. 물론 우리가 그냥 큰 눈이라고 표현을 해줄 수도 있지요. 그런데 때에 따라서는 뭔가 조금 더 의미를 강조해서 생동감 넘치게 표현을 해주고 싶어요. 네, 어떠한 상태를 뭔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묘사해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네, 크다, 길다, 높다, 하얗다와 같은 이러한 형용사들을 두 번씩 중복해서 표현을 해주면 그러한 살아있는 듯한 생동감 넘치는 표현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한 大的眼睛,大的眼睛이 아니라 大大的眼睛,大大的眼睛이라고 표현을 만들어 준 거죠. 네, 중국어에서는 이렇게 형용사를 두 번 중복해서 사용을 해주면 의미가 강해지고 생동감 넘치는 표현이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길고 긴 머리카락이라는 표현 만들어 줄 수 있겠죠? 长长的头发, 长长的头发라고 해줄 수 있어요. 그냥 긴 머리카락 하면 뭔가 좀 심심하니까 길고 긴, 네, 长长的,长长的 머리카락 头发,头发 이렇게 표현이 만들어지겠죠. 长长的头发,长长的头发. 다음으론 커다란 키예요. 네, 중국스럽게 표현을 하자면 높다란 키라고 <laughs> 해주어야 되겠죠. 高高的个子,高高的个子. 네, 높고 높은 高高的,高高的. 네, 키, 个子,个子. 커다란 키, 높다란 키. 高高的个子,高高的个子. 하얗고 하얀 손, 네, 새하얀 손. 白白的手,白白的手. 네, 하얗고 하얀 白白的,白白的손, 手,手. 네, 새하얀 손. 白白的手,白白的手. 책상, 书桌,书桌,书桌. 장미꽃, 玫瑰花,玫瑰花,玫瑰花. 어떤 동작이나 어떠한 상태가 계속 지속되는 것을 표현하고 싶을 때 동사 혹은 형용사 뒤에 붙였던 단어가 있었어요. 네, 굉장히 오래전에 배웠습니다. 잠깐 떠올려 볼까요? 着, 着, 着. 네, 동사나 형용사 뒤에 이 着를 붙여서 그 상태가, 그 동작이 지속되고 있음을 표현해 주었었습니다. 그리고 동작의 진행. 네, 동작이 진행되고 있음을 표현할 때 활용을 했던 단어들이 있었어요. 正在 뭐뭐뭐는, 正在 뭐뭐뭐는. 네, 이 세 글자를 다 사용해 주어도 되고 셋 중에 두 글자, 셋 중에 한 글자만 사용을 해도 네, 동작의 진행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네, 오래전에 배웠던 거 잠시 떠올려 본 거예요.
첫 번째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小小的书桌上放着很多书。小小的书桌上放着很多书라고 되어 있어요. 네, 小小的，小小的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小 작다이지요. 그런데 두 번 겹쳐서 네, 작고 작은, 네, 뭔가 조금 살아있는 느낌이 <laughs> 느껴지시나요? 네, 작고 작은 书桌上,书桌上, 네, 책상 위겠죠. 작고 작은 책상 위에 放着,放着, 네, 放이 뭐였죠? 놓다였어요. 놓여져 있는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거겠죠. 놓여져 있다. 네, 뭐가요? 很多书,很多书. 네, 많은 책이, 네, 작고 작은 책상 위에 많은 책이 놓여져 있다라는 표현이 만들어졌어요. 네, 작고 작은 책상 위에 책이 많이 놓여져 있어요. 小小的书桌上放着很多书。小小的书桌上放着很多书。小小的书桌上放着很多书。他正在吃大大的面包呢。他正在吃大大的面包呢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他 그는, 네, 떼어놓고요. 눈에 들어오시나요? 正在 뭐뭐뭐呢?正在 뭐뭐뭐呢? 네, 어떠한 동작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할 때 활용이 되어지는 단어이지요. 네, 어떤 동작이 진행되고 있어요? 네, 吃, 네, 먹는 동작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먹고 있는 중이다 라는 표현이 되어집니다. 네, 무엇을 먹고 있어요? 大大的面包,大大的面包. 네, 커다랗고 커다란, 커다란 빵. 네, 그는 커다란 빵을 먹고 있는 중이야 라는 표현이 되겠죠. 네, 그는 커다란 빵을 먹고 있는 중이에요. 他正在吃大大的面包呢。他正在吃大大的面包呢。他正在吃大大的面包呢。
오늘 마지막 문장이에요. 我喜欢白白的玫瑰花。我喜欢白白的玫瑰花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네, 我 나는 네, 떼어놓고요. 喜欢喜欢 네, 좋아하다이지요. 좋아해요. 뭘 좋아해요? 白白的玫瑰花。白白的玫瑰花. 네, 한 번에 눈에 들어오시죠? 하얗고 하얀, 새하얀, 네, 뭐죠? 장미꽃. 네, 나는 하얀 장미꽃을 좋아해요. 我喜欢白白的玫瑰花。我喜欢白白的玫瑰花。我喜欢白白的玫瑰花。 오늘은 형용사를 두 번씩 사용을 해서 어떠한 상태를 생동감 넘치게 묘사해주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으로 만나요. 大家再见.